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외국인이 반토막난 2차전지 이 기업 바닥에서 쓸어담고 있어요. 현재 외국인이 쓸어담고 있는 2차전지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저희가 구독자 10만 명 기념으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HBM AI 반도체 XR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입니다. 외국인이 반토막난 2차전지 이 기업 바닥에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일단 최근에 이슈가 되는 거는 바로 에코프로의 상승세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정말 한동안 하락세가 이어지던 2차전지 기업인 에코프로가 저점을 찍고 반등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 10만원이고요. 에코프로는 전거래일 대비 8,800원이 상승한 10만 7,100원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한창 이 에코프로 상승세가 나와줄 때 뭐 몇백만 원 막 엄청나게 상승세가 만들어졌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최근 들어서 좀 많이 바닥권을 지지를 하고 있다가 다시 반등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 주가가 연일 강세를 보이면서 에코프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테슬라가 판매량이 늘었다라는 이슈에 사실 전기차의 시장이 다시 성장하는 건가라는 기대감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업황 반등 신호만 포착되면 하반기 추세적인 주가 상승이 가능할 전망이다. 이게 테슬라의 그냥 개별적인 이슈가 아니라 전체적인 업황 반등이라면, 전체적인 전기차의 반등이라면 이건 해볼 만한 상황 아니냐라는 기대감이고요. 8거래일 연속 랠리를 기록한 가운데 이 기간 테슬라는 35% 급등했습니다. 사실 테슬라도 연일 내려박다가 최근 바닥 찍고 반등 나오고 있는 건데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국내에서는 어떤 기업이 같이 좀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텐데, 최근에 어디?
현대차가 좋더라, 뭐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뭔 소리냐? 현대차 인도 붐입니다. 현대차 인도고요. 인도 자동차 딜러 협회의 인도 승용차 소매 시장 통계에 따르면 현대차는 올해 1월에서 6월, 그러니까 상반기 인도에서 27만 2207대를 팔았습니다. 아, 27만 2207대면 많이 판 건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이는 작년 동기 26만 6760대보다 2% 증가한 수치다. 아니, 2% 증가한 건 많이 증가 안 한 거 아닙니까? FADA가 인도 자동차 딜러 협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ADA가 집계한 현대차의 역대 상반기 판매 중 최대 규모다. 그러니까 2% 증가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역대 최고를 다시 갱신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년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FADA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현대차의 인도 승용차 시장 점유율은 13.8%로 마루티 스즈키에 이어 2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럼 1위는 언제 우리가 좀 얻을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겠는데, 마루티 스즈키가 뭐 거의 점유율이 40%막 이래요. 그래서 사실 1등을 지금 잡으러 가긴 쉽지 않고 일단은 2등 점유율을 조금씩 늘려가는 상황을 만들면 되지 않겠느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98년 인도 공장을 준공한 현대차는 인도를 주요 글로벌 생산기지로 낙점해 매년 역대 최다 생산 대수를 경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인도에서 상당히 잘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성장률이 강하다는 게 아닙니다. 애초에 점유율 2위에 매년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상당히 긍정적이라는 건데, 사실 현대차의 인도의 의미가 무슨 의미냐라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드리면 현대차 인도 법인의 의미입니다. 현대차한테 인도 법인이 무슨 의미인가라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현대차에 대한 최근에 바뀐 걸 아셔야 됩니다. 뭘? 현대차는 반기 배당에서 분기 배당으로, 그러니까 3개월마다 배당을 하고요. 배당 횟수를 연 2회에서 4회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분기마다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에 배당을 진행을 하고요. 총 발행 주식수의 3%에 해당되는 보유 자사주를 해마다 1%씩 3년에 걸쳐 소각한다는 내용을 지난해 5월에 발표했습니다. 사실 유동성을 줄이는 것 또한 주주 환원 정책이라고 볼 수 있고, 사실 value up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를 제고할 수 있는 행동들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사주 소각은 2018년에 약 9,600억 원 규모로 진행된 이후 약 5년 만에 진행 약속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근 들어 현대차가 주주 환원 정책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났냐라고 한다면, 현대차는 2017년 공시를 통해 향후 연간 잉여 현금 흐름의 30에서 50% 수준을 배당의 재원으로 활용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아니, 잉여 현금인 거 보니까 딱히 뭐 현금 남는 거를 나눠주겠다는 건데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잉여 현금 흐름을 확인을 해보면 잉여 현금 흐름은 기업이 번 돈에서 일회성 비용과 설비 투자 비용을 뺀 남은 돈입니다. 이거 뭐? 설비 투자 비용을 뺀 남은 돈입니다. 미국과 인도 등 글로벌 생산 거점 설비 투자가 본격화한 현대차로서는 사실 거기 뭐 한 군데만 해도 몇 조씩 들어가는데 주주들이 배당을 기대하기 힘들죠. 사실 설비 투자 비용 빼면 적자예요. 뭐 14억, 뭐 20억 이렇게 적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잉여 현금 흐름의 뭐 30%든 50%든 수익이 없는데 뭘 배당합니까? 그래서 뭘로 바꿨냐? 현대차는 지난해 5월 이 산출 기준을, 그러니까 이 잉여 현금 흐름에서 주는 산출 기준을 잉여 현금 흐름에서 연결 지배주주 순이익의 25% 이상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이게 뭔가요? 연결 지배주주 순이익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모 회사의 순이익과 연결된 자회사의 순이익을 합친 수익이요. 이게 뭔 소리냐? 모 회사가 100억의 순이익이 생겼고 내가 지분을 50% 들고 있는 자회사의 수익이 50억이 생겼고 50% 들고 있는 자회사의 수익이 또 50% 생겼다 치겠습니다. 그래서 100억 벌었고 자회사가 50억씩 벌었어요. 근데 지분을 내가 50% 들고 있죠. 그러면 25억은 내 거다. 25억은 내 거다. 그래서 총 얼마? 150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내가 번 돈 플러스 자회사가 번 돈까지 같이 뭘 하겠다고? 배당을 하겠다. 나눠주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그냥 보여주기식의 배당이었다면은 이제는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실질적인 배당, 진짜로 내가 배당을 해주고 싶어서 기준을 바꿔서 배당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느껴지는 정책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인도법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현대차가 인도 법인의 IPO를 이어서 추진 중인 것도 주주가치 제고 측면에서 해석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주가 지금 현대차를 들고 있는데 주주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이 인도 법인이 상장하는 거라는 겁니다. 왜? 전체 지분의 17.5%만 구주 매출로 내놓을 예정이다. 그러니까 17.5%만 누군가가 지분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실상 인도 법인의 상장을 하면서 이 17.5%가 가치가 떨어지겠습니까? 올라가겠습니까? 점유율 2위인데요. 당연히 가치가 올라가겠죠. 그럼 당연히 이 17.5%의 가치만 올라가도 현대차가 보유한 나머지 지분 82.5%는 당연히 가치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현대차가 들고 있는 현대차 인도법인의 이 가치가 성장하면 당연히 현대차 자체한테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장을 통해 확보한 재원으로 인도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고 이를 통해 지배주주의 연결 순이익이 증대된다. 그러니까 인도법인이 돈을 많이 벌면은 아까 연결 지배주주 순이익 배당 관련해서도 배당이 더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도법인을 상장해서 기업가치 제고하고 그 기업가치 제고한 돈으로 투자하고 돈 벌어서 배당하겠다. 그러니까 사실상 인도법인의 상장은 뭐냐면 현대차의 이 주주가치 그리고 주주 환원 정책의 일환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상장하면 좋겠네, 상장하면 공짜로 그냥 투자하겠네, 이게 아니라 이걸 함으로써 주주한테 가는 영향까지 다 계산을 해놓은 거다. 그래서 구주 매출로 인한 공모자금이 본사로 들어오는 만큼 이를 또 자사주 소각 등의 재원으로 활용할 수 있다. 그래서 현대차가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나왔던 이 value-up 프로젝트를 가장 열심히 실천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상장 언제 할 건데 또는 뭐 그 가치가 얼마나 되는데, 인도법인 상장입니다. 자사 인도법인인 현대모터 인디아 리미티드를 인도 증권시장에 상장하기 위해 증권거래위원회 IPO 관련 예비서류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투자설명서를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모회사인 현대차가 보유한 인도법인 주식 8억 1,200만 주 중 최대 1억 4,200만 주, 그러니까 전체 지분의 17.5%를 매각할 계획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IPO를 통해 현대차가 최대 약 4조 1,670억 원을 조달해 인도 IPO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고 9월에서 10월 상장 전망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17.5%에서 4조 1,670억 원을 조달한다라는 건 기업 가치가 한 20조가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애초에.
20조, 25조 뭐 이쯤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지금 현대차 기업 가치로 따져보면은 뭐 절반 수준이죠. 엄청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이 생기면 이걸로 공장 짓고 투자해서 돈 더 만들어서 수익 내서 배당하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현대차 인도법인이 한국 모기업에 의존하지 않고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게 되면 현지 경쟁업체보다 유리한 입지를 확보할 것이다. 당연하죠. 그 안에서 뿌리를 받고 있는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우리가 이 인도법인 상장을 통해 알 수 있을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 인도법인 상장이 한 9월, 10월쯤 상장하겠구나라고 기대가 되는 상태인데, 이 9월, 10월에 뭐 다른 이슈는 없냐, 뭐 이것밖에 없냐라고 한다면 그건 아닙니다. 또 무슨 이슈가 있냐면 바로 현대차 조지아 공장의 양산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현대차 그룹은 조지아 공장을 2025년 초쯤 양산 시작하겠다라고 계획을 했었는데, 이게 양산 시점이 올해 10월로 조금 빠르게 한 3, 4개월 정도 앞당겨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대차는 보조금 지급으로 차 가격이 낮아지면 현지에서 전기차 경쟁력이 한층 올라갈 것으로 보고 전기차 판매량 증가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그래서 빨리 우리 양산해서 빨리 보조금 받아서 빨리 판매하자. 그럼 사실상 지배력이 올라가고 긍정적인 거 아니겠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양산하는 게 이득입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HMGMA, 이게 이제 현대차의 조지아 미국 전기차 전용 생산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0월 가동을 시작하면 현대차 그룹의 북미 생산 능력이 약 140만 대 이상으로 크게 향상이 됩니다. 많이 생산되는 만큼 많이 팔리겠죠. 생산 물량이 늘어나는 만큼 현대차 그룹의 미국 시장 점유율도 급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 현대차가 미국에서 많이 생산되는 만큼 많이 팔리겠구나라는 기대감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라고 한다면 바로 트럼프 리스크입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바이든이 지금 후보에서 사퇴를 하니 많이 말이 많죠. 그러면서 트럼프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오는 11월 미 대선 결과가 향후 한국 자동차 수출에 큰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죠. 왜? 트럼프 전 대통령은 화석연료를 중시하고, 화석연료라는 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원유라든가 석탄이라든가 이런 화석연료를 중시하고 대미 무역 흑자국에 대한 반감이 큽니다. 그러니까 미국을 대상으로 수출해서 돈을 버는, 흑자를 내고 있는 이 나라들에 대해서 상당히 짜증나 있고 화나 있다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중국입니다. 전기차에 대한 혜택은 대통령 행정명령만으로도 줄어들 수 있으므로, 그러니까 IRA 법안을 폐지시킬 수는 없어요. 아래 나 혼자서 갈아엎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행정명령만으로는 어느 정도 혜택을 축소시키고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는 있다라는 거죠. 대통령이 됐다는 것만으로 전체적인 대미 친환경차 수출의 악영향은 불가피하다. 그래서 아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 전기차에 대한 어느 정도 영향이 좀 부정적으로 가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미국뿐만 아니라 아세안, 중동, 인도, 중남미, 아프리카 등 신규 시장을 적극 발굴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인도에 빨리 좀 진출하는 부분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디가? 현대차가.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트럼프 리스크를 아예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되는 거 말고는. 근데 사실 우리가 될지 안 될지 압니까? 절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11월이 오기 전에, 그러니까 당선이 되든 안 되든 누가 되든 사실 알 수 없는 거니까 현대차 인도 조지아 수혜 기업에 관심을 가지면 되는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그 기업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바로 화승 R&A입니다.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최근에 눌림목이 좀 나왔죠. 글로벌 자동차 부품사인 화승 R&A 인도 계열사 HSI 오토가 인도의 자동차 제조회사 마힌드라에 연간 114억 원 대규모 수주합니다. 그러니까 인도에서 사업하고 인도에서 돈 벌고 있는 기업이란 뜻이고요. 화승 R&A는 현대차의 전기차 및 수소차 등 친환경 자동차의 관련 부품을 납품하는 기업이다. 보시면 됩니다. 현대차에 직접 납품하고 있고요. 10개 자회사를 거느리고 있으며 중국, 인도, 미국 현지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인도 시장 개척 기대감에 수혜가 될 전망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화승 R&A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구간 설명드렸고 나왔지만 다시 한번 기회를 저는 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가격 구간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실제 지금 보시면은 계속 이 가격 구간에서 돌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가격을 돌파를 하려다가 못하고 하려다 못하고 하려다 못하고 하려다 못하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최근 이슈 중에서 개인적으로 꽤나 큰 이슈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도전해 볼 만한 구간이 왔다라고 저는 생각하니까 관심을 좀 가져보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화승 R&A 지금 가격에 천천히 관심을 좀 가져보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알겠습니다. 방금 전에 얘기했던 대로 현대차 인도법인 조지아 공장 가동 기대감 11월 전까지만 관심을 두자 얘기를 하는 거고, 화승 RNA 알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10만 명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아까 HBM, AI 반도체, 그 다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XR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요. 뿐만 아니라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 강의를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에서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100% 무료로 운영을 하니까요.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고요. 그럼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100% 무료로 어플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무료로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HBM, AI 반도체, XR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 저희가 10만 명 구독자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저희가 10만 명 특별 자료집 무료로 올려놨고요. 그리고 on-device AI, 로봇 AI 반도체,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까지 모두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무료로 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 리얼 추천주에서는 7월 9일, 8일, 5일, 4일, 3일, 2일 추천주 무료로 매일 나눠드리고 있고요. 저희 급비 분석에서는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정리해 드리니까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전혀 없다 말씀드리고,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를 무료로 정리해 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고요. 평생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할 어플입니다. 무료니까요. 꼭꼭꼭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 20만 명까지 최선을 다해 달려갈 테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